자, 디딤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페이지 14페이지에 스스로 확인하기 문제예요. 자, 다음 보기 중 무한소수를 모두 찾으시오라고 되어 있는데, 우리 소수의 종류에는 무한소수랑 유한소수가 있었죠. 그 다음 이 무한소수는 또 두 가지로 나눠졌어요. 뭐냐면 순환소수와 그 다음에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가 있었죠. 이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는 예를 들어서 뭐 파이, 여러분들 파이 많이 외웠죠? 3.141592 쭉 해가지고 끊임없이 나아가는데 이 뒤에 소수점 뒤에 있는 수들이, 이 수들이 규칙성이 없었어요. 이런 것들을 우리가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 그럼 순환소수는 뭐냐? 이 소수점 뒤에가 규칙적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뭐냐면 0.03, 3, 3, 3, 3 이런 식으로 계속 같은 마디가 반복이 되고 있죠. 그래서 이런 거는 간단히 나타내면 뭐 0.03에다가 3이 계속 반복돼서 나타나고 있으니까 이 위에 순환마디 점을 찍어서 나타내준다. 그래서 무한소수를 찾으면 기역은 2.3이에요. 소수점 뒤에가 유한개의 수죠. 그래서 얘는 유한소수다. 니은은 3.2222, 얘는 무한소수겠죠. 그 다음 디귿 3.1415, 415, 415 이렇게 나와 있는데 지금 보면 얘가 무한소수긴 하잖아요. 점점점 나와 있으니까 무한소수인데 무한소수 중에서도 순환소수일까요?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일까요? 규칙성이 있는지 없는지만 보면 돼요. 계속 반복되는 구간이 있는지. 지금 보니까 415, 415, 415 이렇게 나와 있죠. 그죠? 그래서 얘는 415가 반복되고 있는 순환소수이다. 얘도 마찬가지로 무한소수겠죠. 리을은 0.44, 이 4가 7개가 나와 있는데 이 뒤에 점점점 나와 있어요? 안 나와 있죠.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 끝난 거예요. 얘는 유한소수. 미음은 소수점 뒤에가 굉장히 많지만 여기서 딱 끝났다. 그래서 유한개가 있다. 유한소수. 비읍은 점점점 있네요. 그죠? 그러니까 무한소수. 너무 쉽죠?
자, 2번 볼게요. 2번 보면 다음 표에서 순환소수의 순환마디를 찾고 순환소수를 순환마디에 점을 찍어 간단히 나타내시오. 자, 순환소수, 여기에서 순환마디는 반복되는 수, 2가 반복되죠. 그래서 순환마디는 2고 순환소수의 표현은 0.2 한 다음에 여기다가 순환마디에다가 점을 찍어서 표현해준다. 자, 이렇게도 써도 될까요? 2, 2에다가 점. 요거는 틀린 표현이죠. 가장 짧게 여러분들이 써줘야 됩니다. 그 다음 2번 0.545454 되어 있는데 여기서 반복되는 구간 45, 45, 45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이것보다도 더 짧게 반복되는 부분이 54, 54, 54 이렇게 반복되고 있죠. 그래서 순환마디는 5, 4고 순환소수의 표현은 0.54에다가 점점 됐죠. 그 다음 0.27777 이제 순환마디 찾을 수 있죠. 반복되는 수 7. 그 다음 표현은 0.27부터 시작 됐죠. 그 다음 4번 0.2511 2511 이렇게 나와 있는데 2511, 2511, 2511이 반복되고 있죠. 그래서 순환마디는 2511이고 순환소수로 표현을 하면 0.2511에다가 4개를 다 찍어줄까요? 아니죠. 간단하게 2개만 찍어주는데 어디다가? 시작과 끝에다가만 찍어준다. 그래서 2511이 반복되고 있다라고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자, 3번 볼게요. 다음 분수를 소수로 나타내고 순환소수로만 나타낼 수 있는 경우에는 그 순환마디를 구하시오. 자, 소수로 한번 나타내 봅시다. 2분의 5는 얘는 2.5죠. 그죠? 어떻게 찾았어요? 곱하기 5 곱하기 5를 해서 분모가 10, 분자가 5, 5, 25. 자, 10분의 25면 2.5 구할 수 있죠. 얘는 유한소수, 순환소수가 아니다. 그 다음 2번. 2번은 순환소수로 나타내면 1을 6으로 나누는 거죠. 그러면 0. 여기 0이 들어가고 1, 1 곱하기 6은 6이죠. 그 다음 4. 그 다음 0이 생기고 그 다음 6, 6, 36. 그 다음 나머지 4. 나머지 4일 때 몫이 6이었죠? 얘도 마찬가지로 계산을 안 해도 뒤에가 뭐가 나오겠다? 6이 나오겠다. 아, 그러면 얘가 계속 반복되겠구나를 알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6분의 1이라고 하는 거는 0.1666 땡땡땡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고, 얘는 0.16의 순환마디 6인 순환소수가 되겠습니다.
자, 순환마디는 6이겠죠. 그 다음 3번 15분의 18, 얘는 8을 15로 나눠주는 거죠. 그죠? 그럼 얘는 계산을 해주면 0, 그 다음 0이 생기고 15 곱하기 4를 해볼까요? 그러면 60이 나오죠. 15 곱하기 5를 해볼까요? 얘는 75가 나와요. 그래서 5가 들어가야겠죠? 75, 80에 가장 가까운 수, 작은 수 중에서 가장 가까운 수. 그 다음 5가 나오고, 그 다음 0을 써주고, 그 다음 15 곱하기 3을 해볼까요? 얘는 45죠? 그래서 3, 45. 얘도 마찬가지로 나머지가 5가 나오네요. 아까 위에서 나머지가 5가 나왔을 때 몫이 여기에 3이 들어갔었죠. 그죠? 얘도 마찬가지로 5가 나오니까 뒤에도 3이 나오겠구나 추측 가능하죠. 그래서 얘는 순환소수로 나타낼 수 있다. 0.5333 이렇게. 그래서 얘는 0.5에다가 53에다가 순환마디 3인 순환소수가 된다. 자, 4번 볼게요. 다음 순환소수 중에서 소수점 아래 백째 자리 수가 가장 큰 것을 찾으시오. 자, 얘는 0.5, 순환마디가 5죠. 그러면 100번째 자리에도 5가 나올 거예요. 그래서 왜냐면 0.555 쭉 가니까 100번째 자리에도 당연히 5가 나오겠죠. 그래서 100번째 백째 자리 수는 얘는 5가 됩니다. 0.7373 얘는 볼까요? 0.737373이 계속 반복되고 있는 거죠. 그죠? 그래서 100번째 자리는 자, 세볼게요. 1, 2, 3, 4, 5, 6, 여섯 번째 자리가 3이죠. 지금 보면 규칙을 한번 찾아보세요. 첫 번째 자리가 7, 세 번째 자리가 7, 다섯 번째 자리가 7. 자, 그 다음 두 번째 자리가 3, 네 번째 자리가 3, 여섯 번째 자리가 3. 어떤 규칙이 있어요? 자, 눈치가 빠른 친구들은 1, 3, 5 얘네들이 다 홀수죠. 그래서 홀수 자리에는 7이 오고, 그 다음 짝수 번째 자리에는 3이 온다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백째 자리 수는 짝수 자리니까 얘는 3이 온다. 얘 5, 3. 그 다음 714를 볼게요. 얘는 0.714, 714 이렇게 반복이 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보면 첫 번째 자리가 7, 두 번째 자리가 2, 세 번째 자리가 3. 그 다음 네 번째 자리가 7, 다섯 번째 자리가 1, 여섯 번째 자리가 4 이렇게 나와요. 지금 보면 우리가 만약에 다섯 번째 자리를 찾는다고 해봅시다. 그럼 얘는 적어서 풀 수 있겠죠. 0.714, 714 이렇게 적어가지고 다섯 번째 자리에 어떤 수가 오는지 찾을 수가 있어요. 근데 100번째 자리를 찾기에는 100번째까지 나오는 수를 찾아야 되니까 어려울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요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를 찾는 걸로 한번 100번째 자리를 추측을 해볼게요. 자, 그럼 다섯 번째 자리가 5가 나왔는데 사실 얘는 한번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얘를 3으로 나눠볼까요? 나누면 3개씩 끊기니까 자, 3개씩 끊기니까 3개가 나오고 그 다음 6개가 나오고 그 다음 9개가 나오죠. 그죠? 그러면 3개씩 덩어리가 져 있을 때 100번째 자리에 가깝게 가려면 이 3개의 덩어리가 몇 개가 나와야겠어요? 총 33개의 덩어리가 나와야겠죠. 그죠? 순환마디가 33번이 적어져야 된다는 소리예요. 그러면 총 여기에 들어가 있는 수는 몇 개일까요? 99개가 들어가겠죠. 그 다음에 나오는 수가 100번째 자리겠다라고 추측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조금 더 어렵게 조금 더 어려운 말로 설명을 하면 이 4, 5, 6을 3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얘가 1, 얘가 2, 얘가 0이죠. 그죠? 얘도 마찬가지로 나머지가 1, 나머지가 2, 나머지가 0이죠. 그죠? 그래서 뒤에 100번째 자리도 3으로 나누었을 때 나누면 나머지가 뭐가 나와요? 1이 나오죠. 그죠? 몫이 33이고 나머지가 1이 나오죠. 그래서 뭐랑 같다? 이 첫 번째 자리 7과 같다 라고 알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세 개의 덩어리가 33개가 나오면 99개의 99개의 수가 채워지는데 그 다음에 나오는 것은 7, 1, 4가 나오겠죠. 그죠? 그래서 100번째는 7이다 라고도 찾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100번째 자리가 7이라는 거 찾을 수 있겠죠. 가장 큰 수는 0.714, 순환마디가 714인 순환소수였습니다. 다음 5번, 다음 분수를 오른쪽 그림과 같이 소수로 간단히 나타낸 후 주어진 그림에서 그 소수의 소수점 아래 각 자리 숫자를 차례로 찾아 선으로 연결하시오 나와 있어요. 그래서 37분의 6을 소수로 나타냈을 때 순환소수가 되죠. 그래서 0.162 이렇게 나오고 순환소수 마디, 요 마디를 차례대로 연결하면 1, 6, 2 이렇게 된다. 1, 6, 2, 1, 6, 2 요게 반복이 된다. 그래서 1번 보면 이거는 여러분들이 직접 계산을 해보세요. <clears throat> 자, 얘는 41을 111로 나누는 거죠. 그죠? 그래서 41 나누기 111을 해주면 얘는 계산해주면 0.369369369 이런 식으로 나와요. 그래서 얘는 순환마디가 369인 순환 소수가 된다. 그래서 3과 6과 9를 연결을 해주면 이런 삼각형 모양이 나오겠죠. 그 다음 2번 보면 2번은 얘는 나누기로 고치면 7 나누기 54죠. 그죠? 분자 나누기 분모예요. 그래서 7 나누기 54를 해주면 얘는 0.1296, 296, 296 요렇게 나와요. 그러면 얘는 0. 지금 반복되는 구간이 296, 296, 296이죠. 그래서 0.1296 써준 다음에 순환마디가 296이다. 그러면 얘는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소수의 소수점 아래 각자리 숫자를 차례로 연결하라 했으니까 1, 그 다음 2로 가야겠죠. 그 다음 9로 가야겠죠. 그 다음 6으로 가요. 그 다음 다시 2로 가죠. 2로 갔다가 9로 갔다가 6으로 갔다가 계속 반복. 됐죠? 그래서 그림이 삼각형에다가 여기 선분 하나가 추가된 이런 모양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스스로 확인하기 문제를 풀어봤는데 혹시 모르는 게 있으면 선생님한테 질문을 남겨주세요. 자, 스스로 확인하기 문제 여기까지 풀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